안녕하세요, Lee Dongkoo입니다. 오늘은 가끔 제가 이렇게 큰 기물을 차면 어, 어떻게 기, 얘는 어떻게 굽을 깎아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넓은 거나 이렇게 요번에 이제 만들었던 아이고, 요런 그 약간 꽃잎 같은 거, 이렇게 위에 전이 일정하지 않은 애들, 그런 애들 굽 깎을 때 어떻게 깎는지 그걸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판을 만들어, 물레 판 위에 판을 만들어서 얘를 여기다 올려놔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요 지금 제가 여기다 줄을 거놨거든요. 요걸로 이렇게 줄을 거놓고 요 줄을 기준으로 삼아서 음, 자기가 찬 기물을 여기 올려놓고 이렇게 중심을 잡아야 돼요. 이렇게 중심을 잡는 거예요. 중심이 대충 잡혀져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굽을 깎는 거예요. 그 대신 주의할 점은 여기 가운데 홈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눌러서 얘를 고정을 할 수 있는 걸 뭘 해야 돼요, 자기가. 그리고 이거를 이런 거를 깎아 주실 때는 먼저 굽을 먼저 깎아 주세요. 굽에 저거를 위에 부분을. 그리고 이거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가급적이면 밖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이게 밖에서 안쪽으로 들어가면 얘가 잘 도망가지, 이 기물 자체가 도망가지를 않아요. 날아가지를 않아요. 근데 안에서 밖으로 나오면 이게 기물들이 가끔 도망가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제 넓은 기물들을 깎을 때는 처음에, 처음에는 어느 정도 두께를 만들어 줄 때까지는 얘네들을 이렇게 이렇게 아유. 처음에 두께를 만들어 줄 때까지, 두께가 어느 정도 될 때까지는 얘를 밖에서, 밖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파고 들어가요. 이렇게요. 그러면 이게 그 기물이 도망가지를 않고 여기 있어요.
이 흙의 특징은 약간 그 이 깎는 시기를 조절을 잘 못하면 이렇게 틀어져요. 그리고 칼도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이게 틀어지더라고요. 지금은 얘네들이 칼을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돼야 돼요. 정말 과일 깎는 것처럼. 진짜 깎아야지 얘네들이 저게 되지. 깎아야 돼, 깎아야 돼. 말 그대로 긁어내는 게 아니라. 이, 이 정도 소리는 아직도 좀 더 깎아야 되는 거예요. 조금 더, 어, 탱, 탱탱하다. 조금 소리가 더 뽕뽕뽕뽕 거리죠. <laughs> 뽕뽕뽕뽕. 그리고 얘네들은 항상 구, 칼을 잘 갈아놔야 돼요. 이게 소리가 좀 달라졌잖아요. 약간 저거 같죠? 화이트 초콜릿. 그 다음에 요쪽 부분을 이렇게 깎아주세요. 이렇게 깎아주면 돼요. 그 다음에 얘네들은 하고 난 다음에 음, 이런 붓을, 아니, 이런 스펀지를 대고 얘네들 이렇게 정리를 해주는 게, 이 깎은 부분을 정리를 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그래서 어, 넓은, 원래는 더 넓은 그릇들을 많이 깎을 때는 굽통을 만들고 하는데, 근데 이렇게 된 거는 굽통을 만들어요. 그런데 저거는 우리가 위에 전이 약간 위에 전이 약간 울퉁불퉁한 애들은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이거 다 안 보이네. 이런 애들. 이것도 약간 지금, 아이고. 다음은 이제 이렇게 된 모양 깎아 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금을 거서 선을 그려서 얘들을 대충 이렇게, 그래야 얘가 기준이 돼서 이거를 알 수가 있어요. 얘도 이걸 많이 하면 굽통을 만들어도 되는데, 어, 소량으로 할 때는 이렇게 해요. 먼저 얘가 도망다니지 않게 가운데 홈을 만들어서 가운데 손가락으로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어 주세요. 그 다음에 굽의 높이를 정하고 옆에를 이렇게 깎는데, 얘는 옆에를 먼저 깎는 게 아니고 이 굽을 먼저 깎아 주시는 게 좋아요. 밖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그래야 얘네들이 잘 도망가지를 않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안에서 밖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laughs> 숨차. 이렇게 되는 거예요. 또 그 다음 거, 그 다음 사이즈.
그 다음 사이즈도 가운데 홈을 먼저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굽의 높이를 정하고 여기는 한 번 정도만 깎아 놓고, 그리고 안으로 밖에서 안으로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이게 파졌으면 안에서 밖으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조금 더 깎아야 돼요. 칼을 이렇게 세워야 돼요. 그 다음에 안에가 어느 정도 됐으면 얘를 이제 요 밖에 부분을, 요 부분을 이렇게 다듬어 주세요. 어떤 분이 이거를 할 때 붓으로 털어내면 좋지 않겠냐고 저번에 라이브 할 때 하시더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붓으로 하면 이게 붓으로 하는 것도 이게 수월치가 않아요. 해보면 이렇게 마무리를 항상 손으로 이렇게 하든가 아니면 스폰지에 물을 묻혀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얘네들이 깔끔하게 돼요. 그리고 저기 사인, 그 다음에 얘를 뒤집어주세요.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은 제일 큰 거예요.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으차. 아이고. 밖에서 이것도 역시 밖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전이 약간 휘어진 애들이나 전이 일정하지 않은 애들 이런 판을 대고 깎아야 돼요. 이렇게 해서 얘네들 중심을 맞춰야죠. 이걸 중심을 맞출 때는 얘를 기준으로 잡아야 돼요. 그래서 가운데 먼저 얘를 잡을 수 있는, 고정시킬 수 있는 틈을 하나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밖에서 안쪽으로.
어지러워요. 이렇게 깎아주시면 돼요. 우! 그리고 아이고, 깨졌네.